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어, 산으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네요. 자, 오늘 매물은 일단 여기입니다. 어, 이쁘죠? 자, 그러면 오늘 매물 상공에서, 반대편 상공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숲속으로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쪽은 이제 전원주택들이 쫙 이렇게 모여 있고요. 어, 편안해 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 오늘 매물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짚어드릴게요. 본체 일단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창고가 있고요. 텃밭 공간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이쪽도 우리 매물인데요. 자, 그러면 이건 살짝 왼쪽 밑으로 내려가서 볼까요? 자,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뒤편, 여기 뒤편도 우리 매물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 어, 포장 다 돼 있고요. 들어가는 이쪽이 대문 쪽이 되겠습니다. 자, 창고도 보이실 거고, 이런, 어, 정원석 사이에 있는 꽃들 아주 이쁩니다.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위쪽에, 어, 산 쪽, 바로 옆에 있는 쪽인데요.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어, 텃밭들을 다 가꾸어 놓으셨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이렇게 가꾸시는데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셨겠어요. 어, 십여 년 동안 정성스럽게 가꾼 흔적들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과실수들 여기 다 있고요. 여기는 또, 어, 잣나무가 있습니다. 잣나무 여러 가지, 어, 현장에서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려갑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대문이 있고요. 아, 현관이 있습니다. 현관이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보시면 차량 주차는 여기, 여기 뭐 다 하셔도 되고요. 어, 여기는 또 뭐 차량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 주택들만 있어요. 그래서 주차는 이쪽 이런 데도 다 하셔도 되고요. 자, 다음 컷 왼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뒤편이죠. 깔끔합니다. 이쪽이 현관이고요. 아우, 조경석들 사이 정말 정말 이쁜 꽃들이 많습니다. 그네도 있고. 자, 그러면 다시 좀 더 왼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옆에 공간도 보이시죠? 네, 이쪽 공간 요렇게 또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보일러실과 함께 우리 벤지가 있습니다. 벤지도 한번 영상에서 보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상공에서 본 경계인데요. 지금은 제가 대지, 지목이 대로 되어 있는 두 필지만 빨간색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텃밭이죠. 텃밭이 있고요. 그 다음 이쪽, 네, 창고 이쪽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향이고요. 자, 이쪽이 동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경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향이고요. 자, 요 뒤쪽 위쪽에 어, 임야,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쪽 공간 요렇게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브리핑과 전체적인 현황들 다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아, 깔끔하면서도요, 관리 상태도 좋고, 그 다음에 텃밭, 임야, 뭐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위쪽에 과실수도 많은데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어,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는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 중간중간에 옆에 주위로 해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매물 바로 앞표, 앞쪽 그리고 위에도 있고요. 자, 햇살이 아주 부서지고 있는 이곳, 오늘 우리 매물의 어, 특징은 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어, 직접 이렇게 지으시고 또 화단이나 여러 가지 텃밭을 꼼꼼하게 가꾸고 계시다는 것이 어, 아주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연산홍, 철쭉 할 것 없이 다들 이쁘게 잘 펴 있습니다. 연산홍도 쫙 펴 있고요. 음, 꽃잔디도 펴 있고, 이쪽으로도 쭉 가시면 옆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 옆에 저기 우리 흰색 펜스 쳐놓은 곳 끝자락까지가 오늘 우리 매물입니다. 어, 안쪽에 공간들은 제가 들어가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올라갑니다. 수목들 진짜 많습니다. 제가 나중에 좀 체크해 드리고요. 자, 여기는 어, 터널입니다. 터널을 통과합니다. 장미도 있고 뭐 다래도 있어 보이고 그러네요. 자, 통과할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벤지야, 우리 벤지가 어슬렁어슬렁 나옵니다. 벤지 안녕. 자, 그리고 바로 왼쪽이 이제 우리 본체가 되겠고요. 그 다음 우리 벤지가 있는 쪽하고 어, 차고, 오른쪽에 또 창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벤지 안녕. 조금만 기다려.
자, 주차는요, 어, 차고 있는 쪽과 마찬가지로 이쪽 시멘트 포장되어 있는 곳, 잔디마당 이쪽에서 뭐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입구 쪽까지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아, 여기도 산새 소리가 너무 좋네요. 네. 들리십니까? 네. <laughs> 자, 이쪽 오시면 텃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텃밭으로 살짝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텃밭 한번 갖고 놓으신 거 한번 보세요. 비닐 작업 다 해 놓으셨는데요. 상추부터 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 토마토도 보이고요. 네. 정말 정성스럽게 갖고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뒤편도 우리 매물인 거, 어, 전체적인 경계들 말씀드릴 때 말씀드렸습니다. 자, 위에는 제가 잠시 후에 올라가서 보여드리고요. 어, 어, 피디님 안 되겠습니다. 그냥 왼쪽에 일단 오늘 우리 여기 안에 있는 수목들 그리고 유실수들, 나무들 종류들 쭉 좀 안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동안에 좀 볼까요? 자, 이런 주목 보세요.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네, 탑처럼 이렇게 위로 쭉 뽑아 놓으셨고요. 이런 것만 봐도 그죠? 관리 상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창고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네, 농기구들과 이런 자재들을 넣어놓는 창고가 되겠고요. 어, 깔끔하죠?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시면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이제 그 음식에 관련된 것들만 있습니다. 네. 분리를 딱 해 놓으셨어요. 양쪽에 각자의 역할이 딱 있습니다. 창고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조금 내려가면 어, 네, 벤지야. 벤지 안녕. 아, 여기 벤지 옆에 수도가 있는데요. 우리 수도는 광역상수도 이용을 합니다. 광역상수도가 여기까지 다 들어와요. 자, 이런, 아, 반송도 이쁘고 참 좋습니다. 회양목도 있고 옆으로 쭉 가볼게요. 네, 이쪽은 정화조가 있고요. 자, 여기 이쪽은 그네, 단풍나무부터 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 자, 이쪽도 야외 수도가 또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죠. 이쪽은 이제 손자, 어, 손자, 손녀분들 오시면 아주 좋아할 만한 <laughs> 그런 공간이 되겠군요. 내부에도 그런 공간이 있는데 내부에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올라오시면 자, 출입구가 앞뒤로 두 개가 있긴 합니다만 이쪽을 주로 사용을 하시고요. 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에 어, 따뜻한 느낌 깔끔하게 관리 잘 하고 계시고요. 자, 왼쪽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위에는 이제 렉산으로 해서 눈비 맞지 않도록 또 처리를 해놨고요. 워낙 요즘 이제 꽃가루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뿌옇긴 한데 이건 물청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장독대가 있고, 어, 조경석들 사이로 지금 그 이 꽃나무들 있죠. 예, 연산홍 이런 것들 아주 많습니다. 예, 옆으로 쭉 해서 이어지게 되고요. 텃밭까지. 자, 여기 뒤편, 뒤편도 아주 놀라울 정도로 관리를 잘 해놓고 계신데 어떻게 할까요? 쭉 올라가면서 헉헉거리면서 보여드릴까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올라갈 테니까 우리 피디님 한번 쭉 감아주세요. 제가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올라갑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보시면 취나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 어, 지금 팥밭도 있고 중간중간 작은 작은 밭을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그 돌계단처럼 돼 있는 이걸 만드신 게요. 여기 어, 집을 지으시고 여기 또 매수하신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다 관리를 하신 겁니다. 저기 안쪽에 어, 병풍바위라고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깎아지는 듯한 바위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잣나무가 또 따로 있고요. 이쪽은 부추네요. 부추가 따로 있고. 아, 이렇게 과실수들도 상당히 많다고 말씀드렸고요. 고사리도 있고. 어우, 진짜 많습니다. 이걸 다 이렇게 돌밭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두릅도 있고, 요 위에 쪽에 두릅나무도 있습니다. 여기다가도 그죠? 편안하게 뭔가 좀 쉴 수 있는 공간 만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밑으로 조금만 내려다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어, 돌탑도 쌓아 놓으셨어요. 저기 안쪽에. 자, 밑으로 볼까요? 예, 요 밑에 아래쪽에가 이제 우리 본체죠. 왼쪽이 텃밭, 가운데 창고, 오른쪽 본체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멀리까지 아주 전망이 잘 나옵니다. 네, 멀리까지, 아주 멀리까지 전망이 다 나와요. 어, 좋습니다. 어, 우리 매물은요, 일단 뭐 오늘 전체적인 면적도 좋고요, 위치도 괜찮고요. 어, 정말 새소리하고 이런 숲속의 전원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느낌적인 느낌? <laughs> 그런 것들이 너무 좋습니다. 어, 뒤편 여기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다 개간을 해놨으니까 들어오시는 분은 그냥 매수하신 분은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내려가서요. 어, 입구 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내부, 본체 내부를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본체 앞쪽에는 데크가 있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도 있고, 어, 편안한 풍광들을 함께 하실 수 있는 데크 공간이 일단 매력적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여기가 현관 쪽입니다. 현관 문이 있고요. 그 다음, 네, 어, 오른쪽에 신발장이 별도로 있고요. 어, 그 다음 밑에 타일, 왼쪽은 벽지고 하부에는 목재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쪽에는 들어오시면, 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있습니다. 미닫이 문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시면 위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좀 볼게요. 위치 짚어보겠습니다. 왼쪽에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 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서재 공간처럼 예, 뭐 하시는 공간. 그 다음 가운데가 안방입니다. 그 바로 옆에가 진짜 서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 층, 복층 이 층, 이 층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 있고 욕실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예, 주방이 별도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다용도실, 드레스룸이 이쪽에 나와 있어요. 자, 먼저 거실 쪽부터 좀 보겠습니다. 자, 우와, 이쪽으로 돌아볼까요? 어, 딱 보시기에 아마 느껴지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일단 거실을 보시면 위에 층고가 꽤 높습니다. 어, 복층, 이 층을 개방형으로 해서 거실 공간을 그대로 위에까지 뚫어놨습니다. 어, 높이는 거의 한 칠 미터, 칠 미터 정도 높이까지 나와 보이고요. 창이 대신 많습니다. 그래서 하늘과 또 초록초록한 산까지 보고요. 바로 앞쪽으로 해서도 또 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멀리 전망까지 당연히 또 나오고요.
소파 쪽에 앉으면 다 나와요. 멀리까지. 자, 이렇게 해서 창을 많이 내놨습니다. 음, 깔끔합니다. 그리고 벽지로에서도 화이트 느낌이고 몰딩 자체만 약간 이제 브라운 톤으로 해서 포인트를 줘놨습니다. 자, 밑에 바닥 보시죠. 밑에 바닥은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고요. 거실 쪽에 소파월, 네, 소파월도 지금 사 인용 들어가고 여유가 있고요. 다음 왼쪽으로 티비월이 있습니다. 티비월, 티비월도 네, 어, 아주 깔끔하게 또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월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자, 창호를 보시면요. 창호는, 어, 목조주택에서 사용하는 전용 수입산, 네, 독일산 시스템 창호입니다. 이중창으로 돼, 이중, 예, 두 겹으로 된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는 창입니다. 단열 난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목조주택의 창호와는 다르게 독일산 수입 창호를 사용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살 돌아보면 방이 세 개입니다. 일 층에 방이 세 개인데 어, 먼저 왼쪽에 있는 방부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방 보죠. 자, 이 방은 방 크기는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단 이제 공부방으로 사실 이제 사용을 하십니다. 쪽 안쪽에 어, 책장, 옷장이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도 옷장이 하나 들어가고요. 요렇게 일단 옷장이 두 개 들어오고도 여유가 좀 남고요. 네. 어, 괜찮습니다. 밑에 바닥은 역시 똑같이 강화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침대 놓고 뭐 이렇게 해도 여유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자, 다음 옆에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죠. 안방은 열두 자짜리 장롱 들어오고 위에 상부가 좀 많이 남네요. 그만큼 높이도 충분해 보이고 왼쪽에, 왼쪽에 창호가 있고 옆에 아, 이런 풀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 침대가 가운데 이 인용으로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크기도 만만치 않은데 여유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또 갑니다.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보면 꼭 그 한옥에 와 있는, 그죠? 한옥집 같은 느낌으로 미닫이 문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여기가 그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있는 정도입니다. 네, 왼쪽하고 오른쪽 다 나와 있고요. 어우, 널찍하니 좋네요. 어, 여기도 방 크기 적지 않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어, 여기가 이제 그 공동 욕실이죠. 여기는 이제 난방은 되지는 않습니다. 바닥 난방은. 하지만 샤워 부스가 들어와 있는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수전도 보면요, 수입품으로 보이긴 한, 아, 국산이네요. 근데 디자인이 아주 이쁘네요. 예, 이렇게 보고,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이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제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살짝 보겠습니다. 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상부장도 넉넉하고요. 수납 공간 아래쪽도 넉넉합니다. 자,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가 있고, 오른쪽에 붙박이장이 또 하나 있군요. 네, 수납 공간 뭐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식탁은 여기 가운데다가 별도로 아일랜드 식탁 형태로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 개수대 크고요. 어, 창도 꽤 큽니다. 그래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어, 여기는 엘피지, 어, 인덕션으로 해놓으셨군요. 예, 인덕션입니다. 자, 그 다음 이쪽에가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는데, 다용도실도 어, 꽤 넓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냉장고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어, 세탁기가 있고, 보조 주방 역할을 하는 또 엘피지 가스가 있고요. 이쪽에 보조 주방 개수대 그대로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차량이 있는 벤지가 있는 쪽으로 나가게 되죠. 네, 출입구는 두 쪽, 두 쪽으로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과 함께 냉장고 같이 넣어두는 공간, 복합, 아, 적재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어, 드레스룸이 이쪽에 있는 거 조금 이제 그, 어, 특이하긴 한데요. 이쪽 처음부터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하고 하셨다고 하니까요. 그 장롱도 있고 하니까 굳이 이쪽 이렇게 드레스룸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나중에 매수하시는 분은 그냥 창고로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공간 여유 많습니다. 네, 공간 여유는 많으니까요. 자, 왼쪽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주방도 깔끔합니다. 그대로 오셔서요. 만일에 필요하시다 그러면, 어, 컬러 시티지 자금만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해 보이고요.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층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자, 이 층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있습니다. 어, 목재로 된 계단이고요. 자, 우측은, 어, 깔끔한 그린톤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어, 계단 높이는 그렇게 높질 않습니다. 그리고 어, 계단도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네. 자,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거실은요, 개방형 어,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막힌 게 없죠. 그러니까 훨씬 더 넓게 보이고 높게 보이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밑으로 살짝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작은 거실 공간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서예나 이런 것들도 하시고 취미생활을 하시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뭐 손자 손녀분이 오면 이제 아파트에만 살다 보면 이런 구조가 잘 없다 보니까 여기 오면 아주 좋아한다고 하네요. 아주 시원합니다. 예, 위에 천정은 지금 예, 지붕 모양으로 해서 나무로 목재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어, 이런 계단들도 보시죠. 계단 난간도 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 이 층에는 방이 하나 있죠. 그럼 총 방은 네 개네요. 그죠? 밑에 세 개 여기까지. 어, 네, 침대 들어와 있고 벽지가 아주 귀엽네요. 여기는 이제 손자 손녀분 오시면 여기서 아마 잠을 자게 하시, 하려고 벽지를 이런 걸 해 놓으셨나 봅니다. <laughs> 배려가 아주 좋으시네요. 자, 그 다음 이쪽에 어, 이 층의 욕실입니다. 수전 바깥쪽으로 빠져서 건식처럼 해 놓으셨고 이쪽에 욕실, 샤워부스까지 있고 오른쪽에 붙박이장이 또 하나 있네요. 네. 건식과 습식으로 별도 분리를 해놨고요. 어, 좋습니다. 어, 오늘 층고가 높기 때문에 뭐 난방이나 이런 거 뭐 좀 우려하실 수 있는데 워낙 목조주택의 장점인 단열 난방이 좋은데다가 창호도 고급 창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네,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